야, 나 오늘 진짜 개빡친 일 있었잖아. 내가 문구점 하잖아. 낮에 이십 대 초반쯤 돼 보이는 여자 손님이 복사하러 온 거야. 손님이 그러더라. 칼라로 이십 부 해주세요. 그래서 내가 말했지. 손님, 칼라는 장당 삼백 원이에요. 비용 많이 나오는데 괜찮으세요? 그랬더니 또 네 해주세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시 한 부에 스물 장이니까 이십 부면 사백 장 정도 되시는데 진짜 괜찮으세요? 비용 꽤 나와요. 이랬더니 자긴 그냥 심부름 왔다면서 어쨌든 해야 된다고 하더라. 그래서 복사 시작했지. 근데 갑자기 얼마나 걸려요? 묻길래 양 많아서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했더니 그럼 이따 찾으러 올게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손님, 복사는 다른 사람한테 팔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계산 먼저 해주세요 했더니 얼마예요? 묻더라. 내가 좀 깎아서 장당 이백오십 원으로 해주겠다고 총 십만 원이라고 했거든. 그랬더니 갑자기 잠깐만요, 전화 좀 해볼게요 하더니 앞에서 통화하는데 분위기가 뭔가 이상해. 하지 말라는 쪽으로 얘기 흘러가더라고. 그래서 내가 복사 중지할까요? 하니까 네, 정지해주세요 이러더니 진짜 나가려고 하는 거야. 이미 백 장 넘게 나왔거든. 내가 당황해서 손님, 이미 나온 건 어떡하죠? 했더니 갑자기 목소리 확 바뀌면서 내가 언제 복사하라고 했어요? 가격을 복사 전에 정확히 알려줘야죠 이러는 거야. 크크. 와, 참으려 했는데 내가 두 번이나 강조했거든? 진짜 괜찮으세요? 번도 아니고 세 번도 말한 것 같은데? 그랬더니 갑자기 나 삿대질하면서 고함치고 어딜 봐서 이게 정상이야 어쩌고 저쩌고. 그 순간 나도 그만 성질 못 참고 이런 시옷비읍 돈 안 받을 테니까 당장 나가세요 하고 말았어 진짜. 그랬더니 뭐 시옷비읍 하면서 또 고함치고 전화 돌리더라고. 와, 나 진짜 이러다 손 나갈 뻔했어. 참느라 이를 얼마나 꽉 깨물었는지 이빨 나가는 줄. 그 와중에 가게에 있던 다른 손님들 다 나감. 근데 끝이 아니야. 십 분쯤 지나서 그 손님 가족 총출동함. 엄마, 아빠, 오빠까지. 엄마가 자초지종 묻길래 진짜 진정하고 차근차근 얘기했거든. 그랬더니 아빠가 명함 꺼내면서 내가 언론사 대표인데 이 매장 가만 안 두겠다 이러더라. 그래서 나도 참다 참다 진짜 꼭 올려주세요. 저도 씨씨티비랑 녹음 다 있으니까 당신 딸 어떻게 굴었는지 세상에 알려드릴게요 했지. 그제서야 엄마가 죄송합니다, 복사한 거 계산하겠습니다 하길래 아니요, 돈 안 받습니다. 그냥 당장 나가주시고 다시는 오지 마세요 이랬어. 근데 있잖아, 지금도 너무 분하고 현명하게 대처 못한 것 같아서 잠도 안 와. 내가 그 자리에서 그냥 쌍욕이라도 했으면 후회라도 없을 것 같은데. 하, 야 너라면 어땠을 것 같냐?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어떻게 대처하셨을 것 같아요?